이곳은 아라드 곳곳에 퍼져 있는 검은 악몽이 만들어낸 차원의 일그러진 틈새예요. 검은 악몽 때문에 약해진 부분을 문으로 삼아 당신을 안내하고 있는 거죠. 제 힘만으로는 열 수 없지만 최초의 지혜가 인도해주신 덕분에 당신과 함께 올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당신을 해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검은 악몽조차 당신에게 위해를 끼칠 수 없죠. 하지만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지면 사악한 힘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마음이 진정되시면 저를 따라오세요.
알겠죠.
우주의 시초 혹은 모든 것이라고 할 수도 있는 위대한 의지 칼로소. 그분은 자신이 만든 피조물에 의해 많은 조각으로 깨어져 차원 곳곳에 흩어져 계세요. 칼로소님의 조각 중에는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분도 계시죠. 칼로소님은 우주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흩어진 조각들을 찾고 계세요. 하지만 그분의 조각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때는 엄청난 에너지가 발생해요. 그 에너지는 다른 차원에까지 영향을 줄 정도로 강력해요. 대전이가 바로 그렇죠. 이건 정말 슬프지만 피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럼 난 당신을 막아야 하는 거군요. 하지만 파괴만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칼로소님은 우주 그 자체, 그분의 조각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세상이 정상으로 회복된다는 뜻이죠. 만약 당신이 계시던 곳에서 칼로소님의 조각을 찾는다면 당신의 세계를 괴롭히던 많은 문제가 해결되어 약해진 차원의 벽을 뚫고 들어오는 전이나 검은 악몽이 사라지게 될 수도 있죠. 정말로?
네, 칼로소님을 공격한 피조물들은 악의로 가득 찬 존재들이었어요. 그들은 우주의 이치를 벗어난 자신들을 위해 세상을 변형시키려 했죠. 차원은 절대로 넘을 수 없는 벽이에요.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하지만 칼로소님의 빈자리를 차지한 그들은 차원의 벽을 약하게 만들었어요. 더 많은 힘을 갖기 위해. 지금처럼 차원의 문이 열리거나 혹은 차원 너머에서 외부의 힘이 들어오는 것은 칼로소님의 규칙이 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 피조물들이 벌인 짓이죠. 그 피조물들이 누구죠? 칼로소님이 벌인 악의 힘을 나눠 가진 자, 칼로소님을 봉인하고 스스로가 신이 되고자 한 자, 사악한 인조신. 당신이 계시던 곳에서는 그 인조신들을 사도라는 이름으로 부르곤 하지요. 그래서 제가 당신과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사도가 칼로소님의 적이라고 알지 못하는데도 사도와 맞서 싸우는 당신과 함께라면 우리의 사명에 큰 역할을 해주실 거라 생각했거든요. 더 많은 걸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 차원의 틈을 이만 닫지 않으면 다른 플레인에 영향을 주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아, 플레인은 차원으로 나누어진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당신과 또 만날 수 있는 건가요? 저도 꼭 만나고 싶네요. 실은 당신과 함께 가고 싶지만 당신과 함께 이동할 힘이 제게 없어요. 저는 그저 최초의 지혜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움직이는 거라. 그 대신 검은 악몽이 새어나오는 차원의 틈을 닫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어렵고 반쯤은 운에 맡기는 방법이지만 이것밖에는 다른 길이 없는 것 같네요. 아마 차원에 관한 이론은 정립되어 있을 거예요. 다만 그걸 해내기 위해서는 엄청난 힘이 필요할 뿐이죠. 대전이가 일어난 곳은 칼로소님의 힘이 많이 남아있어요. 우주의 창조주이신 칼로소님의 힘이 담긴 매개체를 사용하면, 어머, 시간이 별로 없네. 아마 수호자님은 알고 계실 거예요. 모험가님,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세요. 당신이 계셔야 할 곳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사도가 사악한 피조물이고, 물론 사악한 사도도 있지만 실더님은 아닐 거야. 그럴 리가 없어. 모험가님, 어디 가셨던 건가요? 테리아 양이 몹시 걱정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모험가님이 달려가셨는데 필리오스 때문에 마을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고. 근데 필리오스는 고비를 넘겼어요. 잠시 거기서 쉬고 계세요. 다들 숲으로 모험가님을 찾으러 갔으니 돌아오시라고 해야겠네요.
그런 일이 있었나? 위대한 의지라. 나는 처음 들어보는군. 고문서 속에 그 이름이 언급되긴 했으나 자세히 적혀있지 않았어요. 우리의 인지를 뛰어넘는 초월적인 존재이기 때문이죠. 아니스라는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대전이가 위대한 의지와 그의 조각이 합쳐지는 과정에서 생긴 여파라면 그분이 말씀하신 매개체는 어쩌면, 아, 혹시 대전이가 지나간 후 숲에 떨어져 있었다고 하는 그 조각일까요? 깊은 숲에 계시는 숲의 정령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조각이요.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저도 살펴보았지만 그것 자체만으로는 차원을 닫을 정도의 큰 힘을 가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라드에 남은 위대한 의지의 힘을 모을 매개체로의 사용이라면, 아, 그렇군요. 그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세리아 양, 모험가님을 잊혀진 숲으로 안내해 주시겠어요? 모험가님께 필요하다면 도와주신 보답으로 드리는 것도 좋겠어요. 하지만 그분들의 허락을 받아야겠죠? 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이곳엔 아주 오래된 정령들이 계세요. 모험가님이 만나셨던 아우노바의 정령도 이곳을 모르는 분들이 많지요. 먼 곳에서 온 자여. 그대가 원하는 것은 커다란 힘의 파편. 숲을 도와준 그대에게 주고 싶으나 아기를 품은 자에게는 빼앗겨서는 안 된다. 그러니 확인하겠다. 그대에게 이것을 지킬 힘이 있는지를. 그대의 강함을 시험해보겠다. 좋아. 무사히 가지고 오셨군요. 잠시 저에게 보여주시겠어요? 이 조각을 저희는 차원의 조각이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이채로운 힘을 가진 이 조각의 이름으로는 그것밖에 생각할 수 없었죠. 하지만 이것이 위대한 의지에서 비롯된 대전이의 파편이었다니. 그 작은 조각에 차원을 닫을 만큼의 에너지를 축적할 수 있는 거요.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의지의 힘을 모은다는 말은 곧 위험한 곳으로 가야 할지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우리 모험가님의 앞길에 행운만이 가득하길. 대전이라. 대전이가 벌어진 중심부를 찾아가려면 역시 핸돈마이어로 가야겠지. 옛 모습을 잃어버리고 이제는 그저 시궁창이라고만 불리고 있네만.
나도 함께 가두고 싶지만 실버 크라운의 소동이 진정되었으니 북의 쉼터로 가야 하네. 봉인된 몬스터들을 미셸 혹시 혼자 감시하는 것은 버거우니. 그럼 제가 모험가님과 함께 가도 될까요? 저는 그저 방해가 되겠지만 그래도 낯선 곳에 오신 모험가님을 혼자 둘 수는 없어요. 경험 많은 모험가를 애 취급하는군. 하지만 이곳의 주민이 설명해준다면 괜한 오해를 피할 수 있겠지. 세리아 양, 조심히 다녀오세요. 그리고 모험가님, 어려운 상황에 저희를 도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 시궁창으로 가실 거면 제가 편지를 하나 써드리죠. 그쪽에 약을 지원해드린 적이 있어서 제 이름을 말씀하시면 경계를 조금은 풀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으차차, 편지는 썼는데 내가 도장을 어디다 뒀더라? 아, 봉투는... 모건님, 도장은 저기 약통 안에 넣어두지 않으셨어요? 맨 윗칸에 누름돌 대신 쓰신다고... 아, 그랬군요. 그러고 보니 세리아 양이 왔을 때 제가 약초를 말리는 중이었지요? 안경은 필수품. 세리아 양, 덕분에 도장을 찾았습니다. 그럼 이제 봉투는... 오른쪽 선반 위 노란 책 아래 깔린 거 혹시 봉투 아닌가요? 그렇군요. 모두 찾았습니다. 하하, 약 만드는 것보다 더 힘드네요. 그럼 모험가님, 이제 시궁창으로 출발하도록 해요. 괜히 저도 두근두근하네요. 모험가님이 계시던 곳의 핸돈마이어는 어떤가요? 무척 아름다운 곳이었다고 들었는데. 어머나, 그쪽은 무사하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하지만 이곳의 핸돈마이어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정말 슬픈 일이 많았거든요.
뭐야?
넌 뭐야? 또 제국에서 감시하러 온 거야? 아니면 우리가 얼마나 어렵게 사나 구경하러 온 거야? 모건? 아, 그때 알베르트가 약을 부탁했던 그 연금술사 말이야? 그게 왜? 실버 크라운을 도와준 영웅님이 여기도 오신 거구만. 우린 거기랑은 달리 고상한 놈들은 하나도 없으니 적응하든가 돌아가든가 마음대로 해. 그렇게 딱딱하게 굴 건 없잖아? 도와주러 온 거면 좋은 거지. 안 그래? 나도 좀 쉬고 말이야. 넌 아까 시킨 거 다 했어? 여자들이랑 노느라 못했다는 골빈 소리 하기만 해봐. 지금까지 먹은 거 다 토하게 해줄 테니.
하던 중이었다고. 노는 거 아니라니까. 시끄러. 가서 일이나 해. 아무튼 너 모험가랬지? 싸우는 게 재주라면 이 앞에 있는 버섯 정원에 가봐. 거기서 멀쩡하게 돌아올 정도는 배워야 하니까. 그리고 거기 뒤에 있는 딸린 식구. 네? 보안이 온실 속 화초 같은데 싸우면 방해만 될 것 같으니 환자들이나 돌봐. 여기 노는 꼴은 못 보는 곳이거든. 네, 알겠어요, 모험가님. 무사히 돌아오세요. 시궁창 노래도 좋아. 여긴 버섯만 오는 곳이라고. 너도 버섯으로 만들어줄까? 헛. 어때? 대전이 때문에 지옥이 된 핸돈마이어는? 좋아. 배짱은 있는 것 같네. 실력도 있는 것 같고. 왜 저런 꼴이 됐냐고? 그 빌어먹을 대전이 때문이지. 그럼 왜겠어? 넌 어디서 왔냐? 이곳이 다 뒤집어지게 된 경위를 일일이 다 말해줘야 돼? 끼야! 뭐야? 왜 소리를 질러? 아, 저기 그게 그 음식에 곰팡이가 너무 피어서 아기에게 줘야 하는데 어떡하죠? 난 또 무슨 일이라고. 어휴, 이런 거 챙기는 것도 내가 해야 하나. 한가롭게 동 연구도 못하겠군. 비켜! 창고에 가볼 테니까. 휴, 모험가님. 대전이는 마치 폭발처럼 일어났어요. 그저 폭풍이 부는 정도의 일이 아니었어요. 물이 녹아내리고 땅이 꺼지고 나무가 뿌리째 뽑혀 날아갔죠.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재해가 한꺼번에 일어났어요. 게다가 이곳 시궁창을 중심으로 변이가 일어났죠. 사람, 동물, 식물이 괴물로 바뀌었어요. 전이현상이요? 네, 전이와 비슷해요. 단지 대전이는 아라드 전체에서 동시에 일어났다는 점이 다를까요? 특히 벨마이어 공국이 피해를 많이 입었어요. 공국의 여왕님도 지금은 행방불명되셨고 나라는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가 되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럼에도 고향을 떠나지 못하고 몬스터들과 싸우며 남아 계시는 분들이에요. 모건님께 들었어요. 여기 계시는 분들은 누구보다도 고향을 사랑하고 강한 분들이라고. 저도 직접 이분들을 보니 언젠가는 아라드가 나아질 거란 희망이 들어요.
정말 창고에 있던 음식이 다 썩어버렸군. 이래서야 어른도 못 버티겠어. 가장 급한 건 부상자들이야. 기력을 회복시킬 음식이 필요한데. 모험가, 버섯 정원에 가면 거대한 개미가 있어. 그 녀석이 등에 꿀단지를 갖고 다니는데 그것 좀 모아와. 찝찝하지만 이런 식으로 죽어버리는 것보단 뭐라도 먹이고 살리는 게 낫지, 안 그래? 아이스맨. 그렇지. 아이스맨. 망치 망치. 잘했어. 일 못하는 알베르트보다 훨씬 낫구만. 왜? 왜 날 또 괴롭혀? 난 열심히 일하고 있구만. 쳇, 페리스 짜증이 또 늘었군. 이게 다 나물른족 때문이야. 모험가 그 꿀 내려놓고 이리 좀 와봐. 버섯정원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호자의 도시 살리프라는 곳이 있거든? 거기서... 뭐야 알베르트, 또 남한테 일 떠넘기는 거야? 아니야, 일손이 딸리니까 도와달라는 거지. 하여간 나물른족이 노예를 부리는데 단단히 맛을 들였어. 순한 버섯 종족인 카루족을 부리면서 기고만장해졌거든. 카루족을 부려먹고 있는 나물른 투사를 쓰러뜨려줘 노예 해방운동을 벌이는 거야. 개미들에게 살해당한 사람들의 복수도 할 겸 말이야. 각성. 너 꽤 강하네. 마음에 들어. 그동안 도와준답시고 온 녀석들은 금방 도망가거나 아니면 오히려 잡혀가서 골치만 썩이게 만들었거든. 페리스가 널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도 그런 이유야. 어중이 떠중이 모험가 혹은 말만 번지르르한 자칭 실력가들은 너무 많이 봤어. 가뜩이나 살기 힘든데 도와주겠답시고 얻어먹고서는 도망가는 놈들도 종종 있었지. 넌 다른 건 몰라도 실력이 확실해서 좋네. 나도 한 실력 하지만 말이야. <laughs> 하지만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이쪽은 수가 늘 부족하지. 반면 개미들은 숫자가 계속 불어나고 있고 말이야. 살리프에서 개미집 봤어? 그 커다란 개미집을 곳곳에 지어놨어. 좀만 지났다간 여기는 개미의 나라가 되고 말 거야. 그러니 너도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부숴버려. 피와 개미집. 피와. 그렇지. 각성.
끊임없이 나오지? 그 개미집에서 개미들이 계속 나왔으면 어떻게 됐을지 생각해봐. 끔찍하다니까. 그놈들은 마을까지 와서 사람을 납치해서 먹이로 삼는다고. 아무래도 버섯보다는 인간이 더 영양가가 높은가 봐. 어찌됐든 기분 나쁜 일이야. 알베르트, 너 대체 일을 어떻게 처리하는 거야? 또 개미들이 습격했잖아. 미치겠네. 이쪽도 계속 일하고 있다고. 개미가 번식이 빠른 건 너도 알잖아? 개미가 번식이 빠르면 번식을 못하게 하란 말이야. 그런 수가 있었군. 여왕개미를 없애버리면 되겠네. 하지만 여왕개미가 워낙 꽁꽁 숨어 있어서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단 말이지. 노엘, 나 좀 도와줘. 여왕개미를 본격적으로 찾아야겠어. 뭔가도 있으니까 이번에야말로 찾을 수 있을 거야. 귀찮아 죽겠네. 이번에도 실패하면 널 빗자루로 써버릴 거야. 오, 얘가 왜 여기 있어? 아, 다들 나의 미모를 시기하는군. 여자들이 나만 좋아하니까 화내는 거지? 저 녀석을 언젠가 변기 뚜껑으로 쓰고 말겠어. 아무튼 나눠서 찾아보자고. 이 자식이 여왕개미야? 작다는 이유로 무참히 짓밟히던 우리가 복수를 하고자 하는데 다시 짓밟히다니. 깊고 어두운 꿈속에서 보았던 왕국이 여기서 꺾이는 것인가? 이건 뭐지? 대전이의 파편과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괴물이 억울하다고 했다고? 응, 이쪽도 엄청 잡아먹혔다고. 어디서 혼자 불쌍한 척을 하는 건지. 왜 그래? 얼굴이 멍한데. 개미한테 물리기라도 했어? 그나저나 알베르트랑 노엘은 왜 이리 안 와? 그 둘이 없으니 조용해서 좋긴 하네. 조용하다라, 혹시 사람이 없는 조용한 곳? 글쎄, 여긴 어딜 가나 사람이 들락날락거려서 말이지. 명상을 즐기고 싶으면 차라리 바깥에 나가는 게 나을걸? 아, 그나마 조용한 곳이라면 썩은 곳이라는 데가 있어. 냄새는 고약하지만 그나마 거기가 조용한 편이지.
크기가 큰가? 대전 에오이. 뭔가 이제야 내 말이 들리나 보군요. 계속 부르다가 오늘은 포기하려던 참이었는데. 하지만 아직 좀 불안하군요. 아까 있던 곳에 사람이 많은가 본데 좀 더 멀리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각성. 아, 지금은 확실히 잘 들리는 것 같네요. 하나는 생략하고 지금까지 조사한 내용을 말해줄게요. 나와 아젤리아는 흑요정에게 지식을 구하러 갔어요. 그들이 차원에 대해 깊이 연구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흑요정들은 고집불통이라 외부인에게 절대로 정보를 주지 않더군요. 다행히도 아젤리아가 차원에 대해 조금 아는 모양이더군요. 그 여자는 대체 뭐하는 여자인지. 아무튼 그래서 흑요정의 도움 없이 차원의 틈을 메꾸는 법부터 생각해보자고 했죠. 전이 때문에 차원의 벽이 약해져서 틈이 생긴 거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어떻게든 틈을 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도만큼 강력한 힘이 있어야 하는 게 문제지만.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다고요? 무슨 일이죠? 그렇군요. 또 다른 조력자를 찾았던 모양이군요. 희망이 있어 다행이네요. 당신 나름대로 방법을 찾았던 거군요. 대단하다고 할지, 끈질기다고 할지. 하긴 그 사람 말처럼 한다면 어떻게든 될 것 같아요. 뭐 해봐야 알게 되겠지만 지금은 그걸 믿고 움직이죠. 그러니까 당신도 할 수 있는 걸 하세요. 나만 기운 빠지게 하지 말라고요. 알았죠? 좋아요. 그럼 다음에 또 얘기하죠. 야, 무언가. 너 잠깐. 와, 냄새. 썩은 곳 갔다 왔구나. 좀 씻어라, 씻어. 아, 잠깐, 잠깐. 기왕 그렇게 냄새 밴 거 부탁 좀 하자. 썩은 곳을 좀 덜 썩은 곳으로 바꾸기 위한 곳인 건데 말이야. 응? 강력한 몬스터? 그야 있지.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하려던 중이었어. 썩은 곳은 대전이에다가 검은 악몽에까지 심하게 영향을 받은 곳이라 말이야. 건물이고 뭐고 나만 한 게 없어. 그곳에 몰려든 놈들도 그 영향을 받아서 더 이상하게 바뀌었거든. 네가 만약 대전이 때문에 망한 모습을 확실히 보기 위해 온 거라면 거기만한 데가 없지. 각성. 대단하군. 정말 대단한 건 그 냄새를 버티는 네 굵은 신경이야. 왜? 난 향수 좀 찾으러 가볼게. 미안, 내가 악취에 정말 어머, 모험가님, 바깥에서 돌아오셨군요. 그런데 뭘 갖고 계시는 건가요? 제게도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건 모험가님이 갖고 계신 대전이의 파편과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이걸 모으면 차원의 틈을 닫을 수 있을지도. 다행이에요. 모험가님이 이곳에서 실망하실까 걱정했는데 실마리를 찾으셨군요. 정말 굉장해요, 모험가님. 아, 저도 이곳 분들을 도와드리면서 혹시 모험가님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싶어서 찾아봤거든요. 하나밖에 못 찾았지만 모험가님께 드릴게요. 그럼 전 또 도움이 될 만한 게 없는지 찾아볼게요. 모험가님도 힘내세요. 너 썩은 곳을 조사하고 다닌다며? 그럼 부탁 좀 하자. 거기 아마 독 전갈들이 있을 텐데 보이는 대로 없애버리고 꼬리 좀 뜯어와. 거기 있는 독으로 해독제를 만들어야 해서 말이야. 쳇, 협박할 때 쓰려고 해독제를 만들긴 하지만 병자한테 쓰려고 만든 적은 없는데 말이야. 내가 왜 이런 짓을 해야 하는지. 수고했어. 처음엔 또 맨 놈이 어슬렁거리나 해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제법 쓸모있네. 잘난 척하던 부자랑 귀족놈들은 나라 망하니까 다 떠나버렸지. 하급 인생끼리 이곳에 남아있는데 신분을 따지겠냐 뭘 따지겠냐? 뒤통수 안 치면서 실력 좋은 놈이 최고지. 네가 갖다 준 독을 보니까 쓸만한 건 별로 없더라. 너무 지독한 곳이라 몬스터의 독조차 변해버렸나봐. 거기로 흘러들어간 블랙모스 때문이야. 땅에 독을 넣어서 자기들이 살기 좋게 만들거든. 가만 놔뒀다가 썩은 곳에 도끼에 주변이 다 썩어버릴 거야. 블랙몬스터가 보이면 처리 좀 해줘. 망치 망치 드릴. 수고했어. 나머지는 알베르트에게 시킬 테니까 가서 씻고 와. 알베르트가 냄새를 못 버텨 한다고? 누군 악취를 좋아하는 줄 아나. 그런 헛소리가 어딨어. 정 못 버텨 하면 코를 마비시키는 독을 뿌려줘야겠군. 평생 냄새를 못 맡게 된다는 게 흠이지만. 모험가 잘 왔군. 난 노엘님이다. 흑요정 최고의 전사지. 내 철고 앞에 멀쩡한 놈은 아무도 없다고. 해리스 때문에 여기 있는 거냐고? 아닌데? 난 그저 여기 있으면 마음껏 때려 죽일 수 있어서 있는 거다. 갑자기 뭔 소리라는지 모르겠군. 아무튼 네 실력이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제안을 하겠다. 영광인 줄 알아라. 모험가로서 대단한 경험을 하게 해주려는 거니까. 지금 바로 내가 알려주는 곳으로 가라. 거기 가보면 아주 깜짝 놀랄 광경을 보게 될 것이다.
쳐주고 드릴. 어떠냐? 하하하. 완전 깜짝 놀랐지? 별다른 건 모르겠다고? 아니, 눈이 삐었나? 아니면 안 가고선 갔다고 뻥을 치는 건가? 왜 몰라? 원혼 말이다, 원혼. 거기 원혼들이 잔뜩 있다고. 대전이 당시에 죽은 놈들의 원혼이 거길 배회하고 있다니까? 그런 거 이미 많이 봐서 놀랍지도 않다고? 꽤나 경험이 많은가 보군. <laughs> 뭐 아무튼 내가 본 대로 거긴 원혼들이 떠도는 도시다. 대전이 때 죽은 놈들이지. 제 힘으로 성불하지 못하는 것 같으니 네가 도와주는 건 어때? 응, 아니면 나랑 시합해볼래? 원혼이든 변이든 괴물이든 누가 더 많이 없앴는지 겨뤄보자고.